오늘 음악저작권협회 음악 등록차 방문을 했습니다. 루돌프 사슴 두 마리가 썰매를 끌고 있고 옆에 성탄 추리가 아름답습니다. 그리고 성탄에 관한 여러 장식들이 이렇게 아름답게 배열이 되어 있는 음악저작권협회, 여러 가지 문화예술과 함께 또 성탄을 축하하는 이런 아름다운 모습을 저작권협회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. 제가 오늘까지 등록된 음악 저작권은 15곡입니다. 가곡이 중심이고 또 이제 가요도 있고 찬송도 있습니다. 제 곡은 주로 그림 구경산 작곡한 최금석 선생이 작곡을 했습니다. 또 비둘기집 작곡한 김기웅 선생도 작곡을 했죠. 이 곡이 많이 불려나가고 있다는 것 감사를 드립니다.